지난 4일 발생한 동해안 산불 진화에 투입됐던 강릉소방서에는 소방관들을 격려하는 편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인천의 한 중학교 학생들은 소방관을 격려하는 이색 상장을 만들어 보내왔습니다. 직접 글을 쓰고 그림을 그려 영웅상, 최고의 상 등으로 소방관들을 응원했습니다. 정성이 듬뿍 담긴 손편지를 통해 소방대원들은 더욱 힘을 얻고 사명감을 갖습니다. 강릉소방서는 정성 어린 손편지에 대해 학교별 답장을 보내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도움이 있었기에 빠른 진화에 이를 수 있었다며 국민적인 관심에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 한 줄 한 줄 써내려갑니다.
많은 분들의 편지를 받으면서 저희 소방관들과 함께 감동을 받아서 답장을 보내게 됐습니다. 많은 편지들에 저희는 자부심을 느끼고 격려를 많이 받았습니다.
고성소방서에도 소방관들을 격려하는 응원의 손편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산불 진화에 투입된 소방관들에게 불을 꺼주셔서 감사합니다. 용감한 아저씨들 최고입니다 등 손수 쓴 글과 그림으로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영월의 한 음식점에서는 메밀 부치기를 보내는 등 격려 물품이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소방관들은 산불 현장에서 소중한 인명구조 활동과 함께 화재 진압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고성에 있는 경동대학교는 소방관들의 노력으로 화마를 피할 수 있었습니다.
경동대 기숙사 뒷산에서 바람을 타고 산불이 기숙사 쪽으로 넘어오고 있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때 이제 거기 같이 계셨던 대원분들이랑 기숙사 안에 있던 옥내 소화전을 그 언덕 끝까지 연장을 해서 이제 산불이 넘어오지 않게 저희가 이제 방어 주수를 실시를 했고요.
응원과 걱정이 담긴 손편지에 감사한 소방관들은 책임감 있게 맡은 바 사명을 완수하는 모습을 다짐합니다. 헬로티비 뉴스 신강현입니다.